오늘 소개해드릴 단지는 4호선 대야미역 역세권 입지에 숲세권 인프라까지 갖추고 있고 마지막 분양가 상한제 적용 단지로 저렴한 가격까지 갖춘 1군 브랜드 금강 펜테리움이 짓는 프리미엄 아파트입니다. 현장에 위치한 군포 대야미 공공주택지구는 총 4,700세대가 신규 공급되는 미니 신도시인데요. 여기에서 일반 분양으로 공급되는 아파트는 약 1,500세대밖에 없습니다. 금강 펜테리움 레이크포레는 일반 분양 아파트 중 마지막 분양가 상한제 적용 단지로 주변 시세보다 약 1억 정도 저렴하게 분양이 가능한데요. 이번에 줍줍으로 나온 물건이 많지 않아서 빠른 마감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장은 만 19세 이상 누구나 분양이 가능하고요. 청약통장 필요 없이 계약 진행 가능합니다. 또 2028년 5월 입주 예정으로 입주기간까지도 넉넉합니다. 현재 일부 타입은 마감됐고 남아있는 잔여 세대도 많지 않으니까요. 선착순 분양 중인 지금 관심 있으신 분은 마감 전에 서둘러 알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현재 모델하우스는 평일 주말 상관없이 매일 운영되고 있습니다. 100% 방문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은 예약 후 방문하셔서 편하게 구경하시고 자세한 상담도 받아보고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현장에서 가장 좋은 동호수 안내는 당연하고요. 분양가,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 계약 조건 등 현장에 대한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전화주세요. 현장은 경기도 군포시 속달동 90-3번지 1원에 위치하고 있으며 지하 2층부터 지상 27층 총 5개 동 규모로 지어지는 아파트입니다. 현장의 커뮤니티 시설부터 살펴보면 블루라운지, 센트럴 프라자, 어드벤처 플레이파크, 메이플가든, 키즈파크 등 단지 내 대규모 정원과 입주민 편의시설을 잘 만들어 놨고요. 피트니스, GX룸, 골프 연습장, 다함께 돌봄센터, 키즈카페, 경로당 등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을 설계하여 입주민분들은 만족스러운 생활이 가능하겠습니다. 다음 공급된 타입을 보면 61, 63, 84 5가지 선호도 높은 타입으로 구성했고요. 총 502세대 중 일반 분양은 452세대가 공급됩니다. 대야미역 금강 펜테리움 레이크포레 아파트의 인프라와 호재를 살펴보겠습니다. 인프라부터 살펴보면 이마트 및 트레이더스, 롯데몰, 롯데시네마, 뉴코아 아울렛 등 가까운 거리에 있는 산본동 인프라를 편하게 이용할 수 있고요. 갈치호수, 반월호수, 수리산 도립공원, 단지 앞 근린공원 등 공원과 산도 가까워 쾌적함도 항상 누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둔대초등학교부터 수리중, 당동중, 용호중, 수리고, 용호고 등 초중고 모두 가깝게 위치해 있고요. 택지지구 내 국공립 어린이집, 초등학교, 중학교가 신설될 예정으로 입주 시점에는 도보 통학이 가능해집니다. 다음 교통환경을 살펴보면 4호선 대야미역을 통해 서울 사당역까지 환승 없이 30분대로 진입이 가능하고요. 세정거장 거리에 있는 금정역에는 GTX C노선이 예정되어 있어 미래에는 더 우수한 철도교통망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차량 이용 시에는 영동고속도로, 평택 파주고속도로를 통해 서울 수도권 어디든 빠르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현장은 군포복합물류센터, 군포 제1공단, 의왕 ICD, 의왕 테크노밸리 등이 가까워 직주 근접 프리미엄도 누릴 수 있겠습니다. 대야미역 금강펜테리움 레이크포레 아파트는 대야미지구의 마지막으로 공급되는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인데요. 주변 시세보다 약 1억 정도 저렴하게 분양이 가능한 지금 서둘러 알아보셔서 좋은 동호수 선점하시길 바랍니다. 현장은 만 19세 이상 누구나 분양이 가능하고요. 청약통장도 필요 없고 2028년 5월 입주 예정으로 입주기간도 넉넉합니다. 현재 일부 타입은 마감됐고 남아있는 잔여 세대도 빠르게 소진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은 서둘러 상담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제 84A 타입 유니트 보여드리겠습니다. 유니트는 모델하우스에 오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구경이 가능하니까요. 예약 후 방문하셔서 편하게 구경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시청하시다가 궁금한 점 있으시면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주세요.